오늘의 컨텐츠는 돌아온 명장면 말풍선 채우기 2탄!
다시 돌아온 말풍선 채우기 시간. 과연 이번엔 어떤 대사들이 나올까?
왜 보려는 건데?
변태 변태.
아니, 존심 상하니까.
이거는 그거죠? 나의히어로아카데미아?
맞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맞아.
체인소맨이야.
나히아야 계속.
<laughs> 체인소맨이야.
<laughs> 체인소맨 저런 애가 어디 있는데.
내 머리가 불알 같다고 놀림 벌이다. 붐.
어?
아,
너 저렇게 생겼어?
아.
<laughs>
<laughs> 너 저렇게 생겼어?
헛소리 헛소리 다음 사진.
<laughs>
야, 왜 해명해주세요.
이거 좀 논란이 있겠는데?
헛소리 헛소리 다음 사진 빨리.
롭트는 제모했나 보네. 맨들맨들한가 봐.
치라고.
근데 완벽하게는 안 했나 봐.
<laughs> 완벽하게 안 했나 봐. 이지랄하네. <laughs> 이런, 당신은 탈모빔에 맞았습니다. 30초 안에 댓글로 자라나라 올타임을 쳐주세요. 그렇지 않으면 3대가 대머리가 됩니다.
자라나라 올타임 자라나라 올타임.
<laughs>
아니, 근데 이미 대머리인 사람은 맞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맞아. 그러면은,
그래서 3대가 대머리가 된다는 추가 설정이 있는 겁니다.
아, 그래서 붙였군요.
<laughs>
<laughs> 나 저거 필요한 사람 알아.
아,
어?
누구?
거울 봐봐. 시청자분들은 화면 끄면 되겠다.
시청자를 돌리겠다.
다 함께 확인해 볼 시간.
체인소맨 2부거든요. 자, 제 거 보고 가시죠. 톱붕아, 레전은 현실에 없는 거야.
저 뭐 추가했나요?
야, 지금 뭐야?
작은 글자? 잘 안 보여.
메일 받기 싫어요, 제발.
아. <laughs>
맞아.
야, 레제 현실에 존재하면 어떡하려고 그래, 너.
아, 톱붕아, 레전드 현실에 없는 거라니까?
아니야, 레제는 존재해.
아니야, 아니야. 현실 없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레전드 현실 없어. <laughs> 레전드 현실 없어.
아니야, 내 마음속에 살아있는 거야.
오타쿠들의 싸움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왜?
너 꼭지가 핑크색이네? <laughs>
아,
아,
아니, 밑에
손 위치가 딱 맞긴 하네.
개웃기네.
<laughs> 흠칫.
옷을 여미고 있길래 제가 아. <laughs>
푸드덕, 짓거려봐.
오케이. 힘세고 오래가는 레제 AAA. That's positive boobs.
저씨.
이게
개소리야.
건전지 광고인데요?
응.
아니.
아니, 광고하러 왔나 봐.
<laughs>
이거는 무슨 애니인지 말라요?
나 이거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어, 진짜 이거.
이거 잠깐, 뭔 애니야 이거?
이거 뭔지 몰라가지고. 아니.
저도 몰라요. 아무거나 가져온 거.
어?
미친놈인가 저거 진짜.
슈아님, 씨발 이딴 만화를 가져오시면 어떻게 쓰라고요? 롭티야, 내 알바 아니잖아. 아니, 적어도 제대로 된 걸 가져오던가.
<laughs> 딱 저 마음이긴 했어.
유쿠님까지.
뭐요? <laughs>
끼깅. <laughs>
다음 거 넘기시죠.
오펜무? 어때 보여? 아, 터져, 터진다고!
뭘 터져요? 뭐가 터져?
뭐가 터져?
<laughs> 배가요.
<laughs> 아, 아, 난 또
배가 터진다고. 배가
오케이 오케이.
다른 게 터질 수도 있다고.
터진다고. 배가 터져요.
응, 응.
<laughs>
네, 다음 거 빨리 보시죠.
예, 다음 거.
3 사이즈가 스커트 100세트 시작! 퍽퍽퍽퍽퍽 3대 말고! <laughs>
푸드덕의 경험담.
예? 아, 이 새끼들.
아, 그런 걸 물어보고 다녀요? 아, <laughs> 쉽지 않네.
유쿠님 띠리리리릭 AAA.
에이.
야이!
<laughs>
<laughs> 야, 네가 봤어? 봤냐고.
지금 보고 있는데요?
맞아, 내가 봤는데
지금 보고 있는데요?
아니야, 아니야, 자세히 봐봐.
푸드덕이 말한 거 맞아.
자세히 봤어,
<laughs>
마이너스 A
근데
저도
아닌가 이 정도면?
야.
자세히 봤어.
<laughs>
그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들어가 있는데?
그러니까
푸덕님, 저 저번에 홍대에서 푸덕님이 어떤 여자한테 가서 혹시 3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 제가 이거 질문하고 들었거든요. 해명 좀 해주시죠.
야, 그때 다키마쿠라 들고 있었잖아.
해명 좀 해주시죠.
그니까.
롭트랑 같이.
예, 로트랑 같이 헌팅했잖아.
<laughs>
예?
사실 제가 감싸주려고 그랬는데 롭트가 너무 궁금해서
예?
어.
제가 대신 물어봐 줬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진짜? 아.
<laughs>
넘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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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
<laughs>
뭐지? 방석인가? 꺄, 좋아. 배 더 해줄게, 푸드덕.
뭐가 좋다는 거죠, 부장님?
원래 이 맞는 게 좋다고 푸드덕이 저한테 귓말로 얘기를 했거든요.
오. 근데 일단 방석은 맞나 보네요. 슈아는 방석, 유쿠는 건전지. 확인.
야, 이 씨발.
<laughs>
<laughs> 아, 미안.
어디가 방석이지?
아, 미안. 아, 제가 좋아하는 은혼이 나왔어요. 볼까요? 뭐라고 적었는지?
허니, 허니, 많이 보고 싶어.
<laughs>
누가 입 좀 막아봐.
아, 잼민이 같아.
이거 좀 재밌다. 너 보고 싶은 허니가 없잖아. <laughs> 너 허니
측은함 플러스
아니,
없잖아.
1점.
만나줄 허니가 없긴 하지.
아, 맞지.
저거 그걸 수도 있어.
<laughs>
허니 순살 교촌.
아,
아,
아!
맛있겠다.
배고파서. 아, 그럴 수 있지. 이해해. 허니가 맛있긴 해. 난 레드보다 허니가 맛있더라.
제가 사실 로트님 친구한테 들었어요. 로트님이 여소해달라고 했는데 로트님 친구 주위에 여자한테 물어보니까 다 싫다고 했대요.
그거 진짜라 가지고 내가 씨발 뭐라 못하겠거든. 그거
아니야, 반박을 해야지. <laughs>
나 그거 진짜야. 야.
로트 상처받았어.
아니, 반박을 해야. 아, 야, 이런 미안하잖아. 로트야, 내가 소개시켜줄까? 내 친구 중에 예쁜 애 있거든?
아니요.
왜? 별로야?
틀딱 안 좋아해요.
끼리끼리 모인다고?
틀딱.
<clears throat>
헉?
틀딱이래.
아니, 그거 돌려 얘기한 거잖아.
어때요, 틀딱씨?
끼리끼리 모인다고. 너
어때요,
아니 씨발
같으면 유쿠
틀딱씨? <laughs> 어때요, 틀딱씨?
슈아였어.
너 같으면 유쿠 같은 여자 만나고 싶겠어?
아니 씨.
틀딱씨!
아니.
뭐 채찍 뭐 안 돼 뭐.
나는 그냥 이번 연도 솔로로 지낼게. 아,
이번 연도만?
야, 이번 연도 얼마 안 남았어. 내일이 월요일이리가 없잖아. 아, 씨발, 내일 회식 빠지지 말라고 했는데. 아니, 방차 썼다. 수고. 왜요? 내일 반차 쓴 사람도 회식 필참이에요. 그리고 각자 자기소개랑 장기자랑 하나씩 들고 오래요.
와, 족같다.
<laughs>
<laughs>
이거 경험담이에요.
자기잖아.
아니, 회식 전날까지 저한테 자꾸 장기자랑 들고 오라는 거예요. 한 명씩 일어나서 소개할 거니까. 근데 회식 가는 날에 말해주더라고요. 구라였어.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.
유쿠 벽돌 빨리 무기.
근데 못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상상했어.
야, <laughs> 놀았냐? 그래서 이거 직장인들은 이해할 거예요.
저는 저거 BGM이 있습니다. 이거는 롭트를 저격한 거예요.
<laughs>
아, 저 새끼 아직도 그린캠프 안 갔냐? 오늘 출발한답니다. 일주일만 참자 곧 저녁이다. 여기서 저 새끼는 누구일까요? 따단. 롭트야, 날 바라봐.
너.
내가 누굴 보고 있게.
대가리 안 내려?
<laughs> 봐봐, 봐봐, 봐봐.
대가리 안 내려?
지금 군대 가고 싶어가지고 지금 롭트야 어디가? 그린캠프 가야지. 롭트야 그린캠프 가야지. 롭트야 버스 왔다, 버스. 롭트야 이거 안 타면 공익 못 가요.
<laughs>
버스 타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공익 못 간다니까 개같이 달려오는 거 봐 이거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
아, 야, 이거 누가 갖고 왔냐? 아,
하이라이트 장면.
<laughs>
레제편의 하이라이트 장면.
개더럽다 진짜. 간다? 너 여자였어? 밝은 데서 볼래?
<laughs>
아, 이건 좀.
<laughs> 아니, 어두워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밝은 데서 확인하자 이건.
아니, 굳이 왜 보려는 건데.
변태 변태.
아니, 존심 상하니까. <laughs> 에휴, 반응들 왜 이래?
재미가 없었어.
유쿠도 밝은 곳에서 보면 남자긴 해. 아.
야, 그래도 어두운 곳에서 보면 여자라서 다행이다.
예?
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.
유쿠 유쿠 슈아 슈아.
<laughs> 유쿠유쿠 지와 지와 앞뒤가 똑같은 전화.
<laughs> 유쿠 슈아 뚜뚜. 왜 둘 다 스턴 걸렸어요?
아.
왜?
<laughs>
오늘부터 개소리는 무시하기로 했습니다.
어? 유쿠님 왜 자꾸 저 쳐다보고 있어요? 유쿠님.
<laughs>
유쿠님 왜 뒤돌아섰어요? 유쿠님. 오케이, 다음 장면으로 가겠습니다. 영웅 출현! 아하하, 된꼬삼 허저. 찬물로 씻어서 그래! 롭트는 알 겁니다. 저 찬물 드립을.
아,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.
예, 근데 찬물로 안 씻어도. <laughs>
예?
네가 봤냐? 네가 봤어? <laughs> 네가 봤냐?
유쿠야 드디어 날 바라봐주는 거구나.
야, 미친놈 그만해.
<laughs> 아니다.
<laughs> 넘겨.
그래, 넘겨.
개새끼.
아잉, 미끄러진다. 잡았다. 이거 나 좀.
어딜
어디
어딜 잡은 거죠?
잡았죠?
잡았지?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어디 잡은 거지?
이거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
아니 넷다 셋 다 똑같.
근데 나 잡았다를 <laughs> 저 사람을 그냥 잡았다라고
지금 봤을 때, 예.
야 근데
하는 건데 뭘 자꾸
어?
야 물이 좀 따뜻했나 보다.
상상하는 거죠?
잡을 정도 됐는 거 보면.
그럴 수도 있어.
아, 로트는 물이 뜨거워야만 되는구나. <laughs>
개소리야 씨발.
자, 힘내.
<laughs> 보이지도 않아.
아니, 로트야, 근데 내가 얼마 전에 봤는데 남자 뽕도 있대.
뭐.
너 그거 쓰라고.
아 그거 안 써도 돼.
아,
너 써야 될 것
둘이 서로 사줘라.
왜냐면
같은데?
둘이 서로 사줘.
흘러내려.
둘이 서로 사줘.
<laughs> 야, 너
그럼 난 10cm로 부탁해.
알았어, 10cm 사줄게.
오케이.
0에서 씨발 0에서 10cm 단다고 달라진 게 없네.
야, 닥쳐.
누가 건들면 푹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아, 뛸 때, 뛸 때. 뛰다가 주르륵 흘러내려.
유쿠 이제 출근할 때 지고쿠 지고쿠 하고 뛰어가는데 이제 갑자기 뭐 하나 슝슝 빠져.
<laughs>
어, 씨발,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야 돼. 주섬주섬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대단하다.
오케이, 끝. 슈아야, 그렇다고 녹화하는데 등 돌리고 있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.
어, 씨발.
아 앞 좀 봐봐.
어, 좆됐다.
<laughs> 왜?
왜?
어디가 앞뒤인지 까먹었어?
이것이 아니라.
<laughs>
야, 잠깐만. 어?
에?
<laughs>
<laughs>